자, 육 번 연립 이 차 부등식 봅시다. 연립 부등식을 이루고 있는 부등식 중에서 차수가 가장 높은 부등식이 이 차 부등식일 때 이 연립 부등식을 연립 이 차 부등식이라 합니다. 자, 우리 중학교 때 일, 연립 일 차 부등식 많이 공부를 했죠, 그죠? 밑에 이제 예제에서도 나옵니다, 계속. 연립 이 차 부등식을 풀 때는 연립 부등식을 이루고 있는 각 부등식을 풀어서 공통 부분, 교집합이 나중에 이 학기 때 배우게 되는데 그냥 공통 부분을 찾는다 생각하면 됩니다. 다음 연립 부등식 풀어라 이렇게 하면은, 자, 기역 보면은 이거는 마이너스 사가 우변으로 이항을 하면은 이렇게 되잖아요, 그죠? 양옆을 이로 나누면은 이렇게 되잖아요. 그리고 니은은 x가 마이너스보다 크다 이렇게 되죠. 자, 이거는 항상 수직선에서 이보다 작다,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보다 크다. 자, 이렇게 해서 공통 부분 이렇게 되죠. 그래서 마이너스 이보다 크고 이보다 작다 이러죠. 자, 이거 중학교 때 다 했죠. 일 차죠. 좀 더 일 차까지, 이 번까지. 자, 이 번이 중요합니다. 이 번은 이렇게 하나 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하나 해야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해놨죠. 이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일이 이엑스 마이너스 삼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하나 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이엑스 마이너스 삼, x 플러스 일이 작다 이래 놓고, 기역과 니은 요거는 그리고입니다. 그리고 동시에 만족해야 됩니다. 자, 그렇게 해서 기역에서는 이렇게 나오고, 자, 니은에서는 이렇게 나왔을 때 동시에, 아, 니은에서 이렇게 나왔죠, 그죠? 그러면은 일 이상, 자, 동시에 만족해야 됩니다. 사 이하. 자, 이렇게 해서 동시에 만족하는 거. 그래서 일 이상 사 이하가 됩니다. 자, 삼 번. 자, 이거 이제 연립 이 차 부등식 나왔죠, 그죠? 자, 인수분해를 이렇게 했고, 이 양팔을 벌리죠. 작은 것보다는 작다. 큰 거, 큰 것보다는 크다. 이렇게 해갖고 나오고, 자, 그 다음 니은도 자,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됩니다. 그럼 이 두 개의 또 공통 부분, 어, 공통 부분을 해야 됩니다. 자, 공통 부분 해봅시다. 마이너스 칠보다 작다. 그 다음에 오보다 크다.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분의 일보다 작다. 또는 삼분의 오보다 크다. 이게 하면 되죠. 자, 공통부분 이게 되죠. 그죠? 이렇게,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x가 마이너스 칠보다 작거나 또는입니다. x가 오보다 크다. 이렇게 됩니다.
자, 사 번. 자, 이거 같은 경우에는 자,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마이너스 삼보다 크고 x 마이너스 일이 삼보다 작다. 이때 우리가 알 수 있죠. 그죠? 이렇게 해서 마이너스 이보다 크고 사보다 작다 되고. 자, 이거는 일 차하고 이 차하고, 그죠? 섞여 있는 문제네, 그죠? 그 요것도 다 넘긴 다음에 이를 다 곱했죠. 넘긴 다음에 곱하기 이를 하게 되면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되고. 인수분해 찾고, 이렇게 양팔 벌리고, 그 다음에 이것도 이제 마이너스 이보다 크고 사보다 작다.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 이하 또는 이분의 삼. 자, 이렇게 돼서, 자, 이런 식으로 되죠. 됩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이보다 크고 마이너스 일 이하, 이분의 삼 이상 사보다 작다, 이렇게 되죠. 자, 기역은 뭐 무난하게 요렇게 이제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이렇게 되죠. 그죠? 이형 같은 경우는 또 x가 영보다 작다, x 영 이상일 때를 또 나눠야 됩니다. 영보다 작을 때는 요거 마이너스로 나와야 됩니다. 이렇게 영 이상일 때는 플러스로 나옵니다. 보통 이상 쪽에다가 이 등호를 붙이죠. 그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요거 나왔잖아요. 근데 요거랑 요거랑 요거는 그리고입니다. 그래서 공통 부분이 이렇게 된 겁니다. 이게 마이너스 이 이상 삼 이하인데 영보다 작다. 그래서 마이너스 이 이상 영, 이하, 영 미만이 됩니다. 자, 이런 걸, 이런 걸 좀 잘해야 됩니다. 별표. 자, 이때는 이렇게 나왔죠. 그죠? 자, 이것도 마이너스 삼 이상, 그 다음에 이죠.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 x가 영 이상이죠. 이렇게 해서 공통 부분이 지금 됐잖아요. 그죠? 그래서 영 이상 이 이하가 됩니다. 그죠? 됐죠? 그 다음 이 둘 관계는 뭡니까? 어, 이거죠. 공통 부분을 찾아야 되죠. 그죠? 그러면은 마이너스 오보다 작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보다 크고, 됐습니다. 그죠? 자, 이거 했죠. 참, 이거 둘 관계는 어떻게 되죠? 이거는 또는입니다. 또는. 또는입니다. 참 이거. 그래서 이거 해줘야 되네. 또는이기 때문에, 자, 이거 갖고 왔고, 처음 거 이거는 마이너스 이 이상 영보다 작죠. 그 다음에 영 이상 이 이하죠. 영 이상 이 이하. 또는이기 때문에 이거 다 합쳐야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마이너스 이 이상 이 이하 됩니다. 자, 요거를, 요거를 또 이거, 이거에다 여기다 표시해 줘야 되는 거죠. 마이너스 이 이상, 마이너스 이 이상, 그 다음에 이 이하. 그러면은 공통된 부분이 마이너스 일보다 크고 이 이하 됩니다. 자, 이 부분이 좀 제일 어렵죠. 그죠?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